오늘 제가 어, 말씀드릴 내용은 통합내과 입원전담전문의 병동 운영 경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통합내과 병동을 이제 처음으로 개설하시고 운영하시는 선생님들께 혹시나 도움이 될까요? 만든 자료가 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병원에서 이제 이 년 전 이제 통합내과 입원전담 병동을 준비하면서 잡았던 개념에 대해서 먼저 공유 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이제 저희의 고민은 어떤 거였냐면 입원전담 전문의가 어떤 전문의의 능력과 그 직업을 인정받는 것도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즉 직업의 이제 아레나 이라고 하죠. 역할과 책임들이 좀 분명하지 않아서 입원 전담 전문의를 주치, 즉 담당 교수가 돼서 운영하는 병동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렇게 준비됐던 병동입니다. 그래서 개념은 이제 입원 전담 전문의가 주치의가 되어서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입원부터 퇴원까지 환자 진료를 직접적으로 책임지고 시행하는 병동, 이렇게 개념을 잡았고요. 입원 전담 전문의가 전반적인 관리 및 진료를 담당하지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처음 입원 가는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환자의 상태 등에 따라서 필요시 전문 과목, 즉 스페셜리스트 선생님들께 협진 consult를 하고 어 이제 혹시나 이제 그 스페셜리스트 선생님들이 본 것이 더 좋겠다고 결론하면 그 과목 쪽으로 전동에 전과 가능하도록 이제 설계를 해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통합내과 입원전담 병동의 운영 방안으로 먼저 잡았던 운영 원칙은, 제일 원칙은 입원 전담 전문의 독립적인 진료를 보장한다. 입원 전담 전문의가 어, 항간에서 좀 우려하는 전공의 사 점 오 년차, 오 년차 역할이 아니라 전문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독립적인 진료를 보장한다. 이런 부분들을 좀 우선으로 잡았고요. 또한 항상 그런 보장뿐만 아니라 이제 환자의 안전을 생각했기 때문에 필요시 환자의 주 진료과를 진료 의뢰 등, 즉 협 컨설팅을 통해서 진료 연속성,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진료 연속성을 유지한다. 이렇게 큰 대원칙을 잡았습니다. 어, 이러한 이제 운영 방안으로 이제 또 세부한 어떻게 입원을 할 거며, 어, 입원하는 환자분들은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걸 좀 설정해 봤는데요. 먼저 입원 경로는 이제 저희 병원입니다. 저희 병원은 이렇게 두 가지, 즉 외래랑 응급실 이 두 가지 경우만 입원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네, 외래, 저희가 저희는 이제 입원 전담 전문이기 때문에 어, 외래는 진료를 보지 않죠. 그 다른 과 교수님을 말씀드린 거겠죠. 다른 과 교수님이 이제 외래 진료할 때 이러이러 환자는 통합내과 입원 전담 병동에서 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제 교수님께서 판단하시면은 입원장을 저희 입원 전담 전문의 쪽으로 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응급실로 진료가 왔을 때죠. 응급실 진료 왔을 때 어, 이제 재진 환자 같은 경우는 기존의 진료과, 예를 들면 종양내과 환자가 응급실로 왔을 때 어, 이런 환자는 종양내과로 입원하는 것보다는 통합내과 입원 전담 전문의 병동으로 입원해서 치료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제 해당과 전문의 어, 선생님 판단을 통해서 입원을 가능하도록 했었고, 어, 저희 병원 처음 오는 초진 환자 같은 경우는 이제 응급실 내과 당직 이제 전문의가 될 수도 있고 또 전공의 선생님이 될 수도 있죠. 그런 판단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 과로 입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타 병동, 즉 다른 병동에서 저희 통합내과 입원 전담 병동으로 전동 옮기는 경우를 일단은 좀 일단 막아놨습니다. 막아놨던 이유는 어, 대부분의 그런 전동하는 환자들이 어, 특별히 이제 문제들이 잘 해결되지 않는 복합적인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초, 초기부터 이제 그런 환자들 분들을 이제 전동받기 시작하면은 좀 운영이 쉽지는 않기 때문에 초반 운영을 안정화될 때까지는 일단 전동 전과는 이제 음, 막아놓은 상태였습니다. 다음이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제 이런 통합내과 입원 전담 병동으로 입원할 수 있는 기준들을 저희가 조금 잡아봤는데, 이 기준들은 각 병원의 상황마다 다를 수 있고요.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음, 일종의 이제 acute care manage, 어, acute care 개념을 좀 도입을 했어요. 단기간 입원 치료를 요하는 내과적 질환, 뭐 두 달, 석 달 이렇게 오래 걸리는 질환보다는 대부분 저희가 이제 잡는 기준은 대부분 한 이 주 이내로 할 수 있는 내과적 질환을 잡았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러 내과 선생님들이 포괄적으로 어, 복합, 다학제 진료라고 하죠. 그런 진료가 필요한 질환 환자들도 이제 입실 대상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물론 이런 환자분들은 이제 진료하기가 쉽지는 않죠. 입원 기간도 길어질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환자의 기존 진료과, 이제 원래 다니시던 과랑 조금 다른 질환이 발생해서 내과적으로 입원이 필요한 경우를 또 잡았습니다. 어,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이제 호중구 감소성 발열이라든지 당뇨 환자분이 에이피엔, 이제 신우신염이 있었을 경우, 이제 암 환자분이 이제 폐렴이 있는 경우, 이제 이 경우는 저희 통합내과 입원 전담 병동으로 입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또 이제 입실 제외 기준이죠. 모든 환자분들을 다 받을 수도 없을 뿐더러 또 받았을 때 환자 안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잘 치료할 수 있는 환자군을 잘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입실 제한했던 기준들은 세부 분과의 전문적인 치료 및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경우, 즉 이제 스페셜리스트가 바로 초기부터 볼 수, 보는 것이 좋은 질환들은 입실 제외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항암 치료, 바로 항암 치료를 하려면은 항암의 전문적인 종양내과 선생님들 다루셔야겠죠. 이식 후 관리, 뭐 간이식이든 또 골수 이식이든 이런 관리들은 세심한 이제 세부 전문의 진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입실 제외를 했었고, 뭐 심장내과 같은 경우 이제 페이스메이커를 넣, 넣는 경우, 그다음에 아이씨디 제세동기 넣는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중환자실로 어, 내려가는, 어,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은 입실 제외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혈액학적으로 불안전하거나 중환자실 치료가 필요한 가능성, 즉 입원하자마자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중환자실 갈 환자분들은 저희로 적합하지가 않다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 입원 전담 같은 경우는 병동에서 근무하는 전문이기 때문에 주-, 중환자실로 환자분이 내려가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진료를 할 수 없게끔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중환자실로 바로 하거나 해당과로 입원할 수 있도록 이제 잘, 음, 저희가 설정을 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이제 도식화해봤는데요. 이제 외래라든지 응급실에서 이러이러한 환자들은 입원 전담이 통합내과 병동에서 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면은 과를 선택하고, 어, 저희 이제 입원 전담 선택하고 입원 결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원무팀에서 통합내과 병동으로 입원하는 경우 그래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주로 설명하는 내용들이 이렇습니다. 이제 기존에 어떤 특정 과를 다녔던 환자분이라고 한다면은 그 다녔던 교수님이 회진을 오시진 않고, 어, 주 담당 교수는 입원 전담 전문이다. 그리고 아주 이제 필요한 경우는 협진을 통해서 원래 보셨던 교수님 볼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설명드리고 동의를 받게 됩니다. 그다음에 퇴원 준비는 이제 조금 특이한 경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퇴원하기 한 이틀 전쯤에 주 진료과로 이제 협진을 좀 보내도록 했습니다. 그 이유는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진료 연속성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저희가 이런 협진을 보내지 않으면은, 어, 이제 외래를 처음 이제 외래를 보게 되는 교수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 일단 첫 번째로 이러이러한 환자들이 입원했다는 사실 자체를 이제 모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어떠한 치료를 했는지 모르게 되면 외래에서 이제 진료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이제 이건 미국에서 중시하는 개념이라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결국 입원 전담 전문의 앞으로 환자가 입원하게 되면은 그 이전까지 진료를 했던 교수님들과 어, 면밀한 협진 또는 뭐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툴을 통해 가지고, 어, 환자의 진료 연속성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환자 안전에도 이런 역할들이 이제, 어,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이제 통합내과 병동을 실제 이제 운영하고 준비하다 하다 보시면은 좀 여러 가지 돌발 사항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제가 한 이 년간 이제 경험했던 바로 통합내과 또는 뭐 입원의학 병동, 뭐 다양한 이제, 어, 새롭게 시작하는 이제 병동을 시작하실 때 좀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을 제가 좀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상설협의체 또는 이제 티에프팀 같은 경우 구성을 꼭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이제 병동 시작 후에 여러 돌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여러 시나리오도 있지만 항상 그 시나리오나 시뮬레이션대로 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돌발 상황들에서 잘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병동 운영을 어, 안정화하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그러한 이제 문제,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해결이 빨리 되고 뭐 해야만 이제 이 병동이 안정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빠른 해결을 위한 의사결정, 이제 어, 이런 문제를 했을 때 어떻게 결정할 것이고 어느 선까지 보고할 거고 이런 의사결정 구조를 사전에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입원 전담 전문의들끼리만 이제 발이 동동동 구르고 해결은 해결대로 안 되는 그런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실질적으로 많이 겪게 되는 문제인데요. 중환자가 발생했을 때 중환자실로 전동을 어떻게 할 것이며 그 담당 교수, 즉 수진이라고 하죠. 수진 변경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일 이제 이런 경우들에 있어 제일 중요한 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즉 중환자가 발생해 중환자실을 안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물론 치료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입원 적응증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즉 앞서도 설명드렸듯이 어떤 특정 환자가 중환자실 갈 것을 얘기된다면은 입원 전담 병동으로 어, 입원하는 건 적절치 않게 되겠죠. 입원 전담 전문의는 병동에서 제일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전문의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중환자실 내려갈 환자들은 이제 그 중환자실까지 케어까지 이제 치료까지 이제 고려해서 입원과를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 이제 열심히 치료하고 입원 적, 적응증도 잘 했지만 불가피하게 이제 중환자실, 중환자가 발생해서 중환자 전동 갈 경우는 이 환자의 수진, 즉 담당 교수를 누구로 할 것인가에 대한 사전 논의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담당이 되시는 중환자 팀과 이제 입원을 많이 의뢰해 줄 과들과 조금 사전에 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굉장히 조금 당황스러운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도 설명드렸듯이 입원 전담 전문의는 중환자실 이제 진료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본사업이 되게 되면 더 그렇게 되겠죠. 이 사전에 논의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병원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이런 통합내과 병동으로 입원장을 놨던 그 교수님 앞으로 중환자실 내려갈 때 바꾸거나 또는 이제 주 협진과를 그 입원 중에 이제 결정이 됐으면은 그, 협-, 그 협진과로 이제 중환자실 내려갈 때 이제 할 수 있도록 대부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준비하면 큰 문제가 아닌데 이제 미리 준비하자면 좀 당황스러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제 개인적인 경험담인데, 처음부터 이제, 어, 의욕에 차서 예를 들면 오십 병상을 다 운-, 처음부터 운영해야겠다 하는 기보다는 이제 차츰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돌발 사항들도 이제 미리 좀 대처하시고 여러 부분들도 이제 만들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 이 주 또는 한 달 간격으로 이제 환자 수를 늘리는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짧지만 한 이 년간의 통합내과 병동 운영 경험을 가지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혹시나 추가적인 어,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제 이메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제 그 브런치 입원전담 병동 입원전담 전담 관한 관한 브런치 또는 유튜브 의협신문 칼럼을 어, 찾으시면 어, 조금 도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